언제 왔어요?
저 방금 왔습니다.
그늘에 있지.
저희 오늘 뭐 하러 오셨죠?
오늘 고전검술연맹 그 시합 전에 한번 체험하러 왔어요.
아, 직접 오늘 대련을 하시는 건가요?
네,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뭐 거리라든가 속도, 타이밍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. 칼이 아직 안 와가지고
하하.
그, 그 엄격하더라고요, 그 규정이.
아, 규정이요?
네.
아.
어, 구십 센티미터 날이 이상, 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, 대체로 일 미터 정도 날을 많이 쓰는데 내가 쓰기에는 구십 센티미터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시켰어요.
그럼 지금 가져오신 검이?
아니, 지금은 이제 도장에 있는 거.
아, 도장에 있는 거 가져오셨구나. 오늘 그
시합 전에 안 올 수도 있어요. 골치 아프네.
동양 그 검도 가져오셨나요?
예?
그 동양 검도 가져오셨나요?
아, 네네. 날이 이제 요거는 구십짜리라서 구십짜리라서 가장 그래도 비슷한 거.
오늘 화이팅 하시죠.
네, 파이팅.
화이팅.
내가 롱소드에도 적응하는 게 거의 부채도 무전으로
아, 뭐 하세요?
아, 아버지 모르시는구나.
아버지 압니다.
알아요.
내가 팍팍팍 때리게 할 때 있잖아.
네.
그때도 부채가 먼저.
우리, 우리는 맨발로 수련하잖아요.
예.
오늘 신발을 신게 됐는데, 이 신발을 신게 되면 바닥과의 그 마찰 때문에 적응 시간이 필요해요. 저는 뭐 경험이 많아서 상관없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큰 실, 실내에 신발 신는 것과 또 야외에서, 야외에서 아예 탁 트인 곳은 또 달라요.
네. 네. 아.
지금은 그래도 확장되어 있어서 거리 감각이 생겨요. 거리 감각이. 근데 실내 완전 트인 곳은 거리 감각을 상대방만 보고 해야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아예 그런 체험은 따로 또 한 번 더 해야 돼요. 신발 신는 것, 그리고 이제 공간이 아예 확장된 곳.
음. 네.
실내하고는 차이가 많아요.
이거는 의도한 거 아닌데 원래 혈조만 좀 그 착색 그 두두인경에.
스톱! 좀 힘있게 하셔도 돼요, 사범님. 아. 스톱! 계속! 오케이! 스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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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! 계속! 스톱! 오케이, 머리! 오, 엄청 빠르시다. 자, 머리 이 점으로 해서 구 점, 오 점으로 이상복 사범님 승!
신발이 많이 미끄러우시죠?
미끄럽진 않았는데 발등이 묶어준 게 없어서 신발이 돌아가요.
아, 그래서 순식간에 점수를 따셨는데 그래도 아직 싸움이 조금 감각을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
진짜 예열 시작이라서 첫 판에 누구 만나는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 첫판 어떠셨습니까?
아, 처음에 거리를 모르겠어요.
아, 거리 감각 때문에.
새로운 스타일이라서, 그리고 상대편이 내가 파악할 시간을 안 줘요. 그냥 걸어오세요, 그냥.
아,
첫 번째 타격이 아니라 되면서 밀는 소리가 났기 때문에 첫 번째 거는 인정 안 한 거예요.
시간 안 줘요. 원래 이게 한 이 판 삼 승 되면 그 되게 준비 많이 하고 가는데 여덟 판 되니, 여덟 판 되니까 이 점, 이 점, 일 점 되니까
네네. 아,
그냥 하면서 그냥 감을
감을 잡아야 되는 거군요.
그러니까 이 감 보는 게 없어. 감 안 보고 그냥.
아무튼 첫 경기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.
팔 머리 해서 머리 이 점 인정하겠습니다.
이거 이거 이거
삼백오십.
삼백오십.
양심 보호대 해야지 이렇게. 이걸 하고 와야지.
오.
스톱! 손! 허리 먼저 들어가. 스톱! 오케이, 손! 봐봐. 머리를 딱 세팅하고 하니까 잘 되잖아. 삼, 이, 이. 어차피 올려대기 몸통에 지금 박승수도 여기 맞았거든요.
어떠셨어요?
네?
어떠셨나요?
제가 많이 줄인 것 같은데, 그죠? <laughs> 생각, 생각보다 줄여가지고.
아직 몸이 덜 푸시는, 덜 풀리신 것 같아요. 내가 이제 예전에 레이피어 했을 때의 타이밍보다 한 박자 느리신 것 같은데
맞아요, 맞아요. 느려요.
많이 쉬셔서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 이게 날도 계속 갈아야 날카로워지지, 한두 달 쉬어버리면 감이 뚝 떨어져요.
네.
내가 여기 온 이유도 그거고.
아,
다음에 만나면 좋겠네.
아, 예, 좋습니다.
아, 두 분 경기 너무 멋있었습니다.
아.
아니, 어떠셨어요? 예, 이제 한 두 경기?
그냥 아까 말한 그대로 이
세 경기 하셨 말한 그대로 밀림,
총알이 총알처럼 탕 가는데 무슨 탱크에 부딪혀서 팅 <laughs> 튕겨나가는 느낌?
예, 피지컬 차이로 인해서 밀리는 듯한 느낌을 처음 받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,
아, 예. 내려치기 들어갔는데 이렇게 튕긴 적은 처음이었어요.
아, 그거에 맞게 좀 다르게 전략을 세울 계획이신가요?
음, 밀지 않고 빨리 빨리 다른 곳으로 이제 흐르려고요.
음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모든 시합은 다 규정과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 시합을 이해하고 잘 하는 게 선수의 그 뭐 덕목이죠.